토요일엔 마음 모아, 토요일엔 가정예배.
토요일엔 마음 모아 토요일엔 가정예배.
토마토 가정예배 오신 우리 가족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이에요.
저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여러분을 섬기는 곽상학 목사입니다. 벌써 4월의 마지막 주간이 되었네요. 그리고 이 토마토 가정예배도 13번째 시간이 되었어요. 이렇게 예수님과 함께 13번째까지 달려온 토마토 가정예배. 얼마나 즐겁고 행복한지 저는 말로 다 할 수가 없는데요.
벌써 토마토 가정예배를 드린 지 13번째 시간이 되었군요. 저도 이 시간이 너무 즐겁고 기대가 돼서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오늘도 기쁨으로 우리 예수님과 토마토 가정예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좋아요. 오늘도 기쁨으로 우리 함께 드리는 토마토 가정예배를 통해 예수님과 함께 보아요.
자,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출발! 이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가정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오늘도 가정예배를 기도로 시작할까 합니다. 오늘은 누가 기도하면 좋을까요?
오늘은 토마토 게임을 해서 기도할 사람을 정해보아요.
아, 토마토 게임이요? 예전에 했던 탕수육 게임. 탕수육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토마토 왔다 갔다 하는 거 맞죠?
네, 맞아요.
그럼 우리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시작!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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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마, 토, 마.
<laughs> 제가 이긴 것 같은데요?
누가 이긴 거예요? 네. 우리 가족들도 함께 이 게임을 해보시고 이긴 사람이 기도를 하는 거예요. 기도하고 다시 만나요.
하나, 둘, 셋, 클릭!
클릭. 믿음이는 힘이 들거나 기분이 안 좋을 때 주로 어떻게 하나요?
저는 힘이 들거나 기분이 안 좋을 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찬양을 따라 부르면서 마음이 괜찮아지기를 기도해요.
찬양을 하는군요. 우리 친구들도 힘이 들거나 또 기분이 안 좋을 때는 힘 주시고 또 기쁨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께 찬양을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의 찬양은 나의 가장 낮은 마음입니다.
우리 친구들 율동을 하면서 온몸으로 찬양 함께 해요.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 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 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우리의 가장 낮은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작은 일에도 기쁨을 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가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목사님, 오늘은 광야길을 가던 빌립이 성령님의 도움으로 내시에게 예수님을 전한 이야기 맞지요?
맞아요. 우리 지난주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해주시겠다는 그 약속 기억나지요? 오늘도 빌립이 내시를 만났을 때 내시가 처음에는 아무것도 이해를 하지 못했지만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그런 장면을 만날 수가 있어요.
내시는 성령님께서 예수님인 줄 깨닫게 해주셔서 예수님을 알게 되었어요.
맞아요. 내시가 깨달은 그 복음, 그 복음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 우리가 바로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친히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와 완전한 화해를 이루신 기쁜 소식이지요.
우리도 이 예배를 통해서 성령님께서 함께 해주시기를 원해요.
자, 그럼 오늘도 성경 이야기 들으러 가볼까요?
좋아요. 그럼 다 같이 성경 이야기 속으로 출발!
출발!
광야 길로 가거라.
성령님이 빌립에게 말씀하셨어요. 광야로 간 빌립은 그곳에서 에디오피아 여왕의 재정을 관리하는 내시를 만났어요. 내시는 예루살렘에서 예배하고 돌아가는 길이었어요. 그는 마차에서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읽고 있었지요.
마차에 바짝 다가서거라.
성령님이 빌립에게 말씀하셨어요. 빌립이 마차로 다가가자 내시가 읽고 있는 말씀이 똑똑히 들렸어요. 빌립은 그 말씀이 누구를 말하는지 단번에 알았어요. 바로 예수님이지요. 하지만 내시는 알지 못했어요. 빌립은 내시에게 예수님을 전했고 내시는 복음을 깨닫게 되었어요. 성령님이 깨닫도록 도와주셨기 때문이에요. 내시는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게 되었어요. 이처럼 성령님은 우리를 인도하시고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분이에요.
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성령님께서는 빌립에게 지시를 하세요. 광야길로 가거라. 그곳에서 빌립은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났어요. 내시는 마차에서 열심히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읽고 있었어요. 빌립이 성령님의 지시대로 마차 가까이로 다가가자 내시가 읽고 있는 그 말씀이 똑똑히 들려왔어요. 빌립은 그 말씀이 가리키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내시에게 전해주었어요. 성령님은 내시가 그 말씀을 들을 때 아, 예수님! 하고 깨닫게 해주었어요. 말씀을 깨달은 그 내시는 세례를 받게 되었어요. 성령님은 이렇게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울 때 아! 하고 깨닫게 해주시는 놀라운 분이세요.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 땅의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성령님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죄를 깨닫게 해주시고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내시처럼 우리도 말씀을 읽을 때 아하, 예수님을 깨닫는 귀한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말씀 이야기 잘 들었나요? 첫 번째, 성령님께서 빌립과 내시를 만나게 해주셨어요. 빌립은 내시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빌립처럼 예수님을 전하고 싶은 친구들이 있나요? 어떻게 전하면 좋을지 함께 나누어 보아요. 두 번째, 그리고 지난 일주일 동안 우리 가정에게 있었던 감사한 일들을 함께 나누어 보아요. 하나, 둘, 셋, 클릭! 토마토 가정 예배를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